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바스입니다. 저번에 이제 좀비 바이러스에 이어가지고 오늘은 유인원 바이러스 요거 이제 메가어려움으로 한번 클리어 해볼 거고, 이제 영화 혹성 탈출이랑 콜라보 된 거기 때문에 스토리는 똑같습니다. 질병 스토리는. 코드 같은 경우는 뭐 인조 유전자, 리더십, 유인원 유전자 요거는 따로 이제 바이러스를 많이 클리어하셔야 오픈되는 거고, 한번 유인원 바이러스 10판 정도 클리어하시면 다 오픈됩니다. 됐고, 난이도는 메어려움으로 바나나러스로 시작합니다. 자, 맨 처음 시작 국가는 이집트로 하고요. 오케이. 이거 맨 처음에 자, 제니시스에서 알츠하이머 약품 개발하고 있죠. 유인원 바로 탈출시켜주고 집단 꾸린 다음에 포인트 얻어줄 겁니다. DNA. 집단 이게 DNA가 자동으로 꾸준히 얻어지기 때문에 많이 깔아두면 좋긴 하거든요. 뭐 이제 많이 깔 때마다 비싸지긴 하지만, 아, 되려나 모르겠네. 저도 깨긴 했는데 이게 또 한 번 깼다가 다시 해보니까 또 안 깨져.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이게 증상이 올라가는 것도 랜덤인데 저게 또 잘 올라가면 되게 편하고, 근데 저게 또 이상하게 치사율 쪽으로 확 가버리면 힘들고, 좀 점령성 쪽으로 올라가주면 되게 좋을 텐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니까 좀 힘듭니다. 자, 집단 찍어주시고 이제 능력 생겼죠. 3포인트 벌고 박아주고, 자, 이집트에 집단을 만들었다 라고 뜹니다. 자, 포인트가 이렇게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교육 루트까지 타주시면 얻을 수 있는 포인트가 더 늘어요. 이게 최대 얼마였더라? 저거까지 찍어버리면 좀 확실히 많이 오르긴 합니다. Let's go. 구토 다음에 인두염 이쪽이네. 이쪽이 점령성 루트고, 이쪽 심각성 루트, 이쪽 치사율 루트. 중앙에는 다 뭐 치사율이긴 한데 이쪽이 확실히 많이 늘거든요. 이게 4개 찍어야 됩니다. 근데 이쪽은 애매하단 말이야 이거. 자기 청정 에너지. 이렇게 유인원 2주 찍어주고 이러면 유인원들이 자동으로 이주합니다. 사방으로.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자, 초록색 표시 보이시죠? 이게 유인원들이 이주하는 겁니다. 초록색 표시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저게 폰에서는 잘 보이는데 이게 pc 버전은 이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편합니다. 하나 더 박아주시고, 저게 많이 퍼져야 나중에 이제 유인원 간, 사람 간에 점령 가능할 수 있는 스킬이 있거든요. 그때 그걸 찍어주면 한 번에 확 퍼지니까, 아, 이게 웬만하면 많이 퍼진 게 좋은데. 자, 위쪽 올라가고 있고, 이거 보시면 능력에, 자, 인간이랑 유인원이 지금 보고 있죠. 게임을 승리하면 승리할수록 인간이 고개를 숙입니다. 약간 좀 Easter egg 같은 느낌. 뭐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일단 인류가 멸망하면 멸망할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이렇게 여행 찍어주고, 아, 여행 한 포인트 더 찍자. 자, 찍고, 자, 남미 쪽으로 이동해주고, 남미 갔다가 북미 갔다가 그린란드 갈 겁니다. 오케이, 빨리 이동해주고. 이게 포인트 낭비해버리면 나중에 이게 포인트가 부족해가지고 치사회로 못 올리거든요. 그럼 게임 지니까 이거 잘해야 됩니다. 포인트 낭비 없이. 난이도 어려움으로 하면 뭐 증상 다 퇴화시켜버리면 안 걸리니까 이제 포인트 확 모은 다음에 확 치사를 찍어버리면 끝나거든요. 근데 메가어려움 같은 경우는 이게 잘 안됩니다. 얘네가 일정 수준 감염이 되면 자동으로 이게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더 깔아주고요. 탈출했다 뜨죠? 자, 이제 대기 하나 찍어주시고, 자, 퍼트릴 준비해야 됩니다. 이제 저는 지금 증상을 퇴화 안 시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증상 올라가는 거에 따라 가지고, 자, 스킬들을 찍으셔야 돼요. 이놈 퍼트려주고, 이거 바로 올라가자. 캐나다로. 대기, 마법장력, 약물장력 찍어주고. 좋아. 일단은 이집트 공항 폐쇄됐고, 아, 증상 이거 오른쪽 루트 타네. 이거 왼쪽 루트가 좋은데. 자, 유인원들이 이제 점점 인류한테 밀려나기 시작하죠. 인류가 견제 들어갑니다. 자, 포인트 계속 얻어주고, 기지 이거 설치 하나 더 해야 되나? 남미 쪽에 하나 박아둘게요.
자, 이거는 그린란드로 바로 옮깁니다. 섬 쪽에 가면 안 돼서 이거 옮기고, 추위 저항력 30포인트. 추위는 무조건 찍어야 돼요. 대기를 2개 찍고 열을 안 찍는 대신에 추위는 다 찍어야 돼. 자, 찍어주고, 보자. 자, 인류의 다리. 자, 이렇게 찍으면 지나간 자리가 다 감염됩니다. 신경개선? 아, 이쪽 같네. 저쪽이 치사율 루트긴 한데. 오케이, 뉴질랜드 됐고. 지금 아직 감염이 좀 안 됐거든요. 이거 지금 올려주자. 점유성 돌려주고. 자, 이거 지금 실험실 이제 나오거든요. 저 파괴해야 됩니다. 33포인트. 약물 저항력. 아, 어떡하지? 이거 잘 찍어야 되는데. 자, 실험실 부숴주고. 아, 근데 내가 이거 아직 점염을 덜 시켰는데 치료가 너무 빠르다. 왜 치료가 벌써 되지? <laughs> 생각보다 너무 빠른데? 아이고, 이거 이러면 이거 또 치사를 너무 올려버리면 점염이 안 되니까 다 죽거든요? 약물 장교 올려야 되나? 자, 이거 무인기가 때려주면 피신하고 치사율 심각성 올리면서 치사율. 자, 증상 더 찍어주고. 아, 호주 없잖아. 아이고, 이거 씨. 하필 호재 됐네. 파괴해주고. 이 도망가. 이거 도망 안 가면 이거 다 죽어요. 아, 포인트 오른데 13포인트.
이 미국이 감염 안 되거든 이거. 자, 매개체 찍어주고. 큰일났네. 이게 지금 너무 빠른데. 자, 미국 중국 부숴주고. 지금 제가 이거 최대한 하고 있는데, 아, 힘드네. 북미가 이게 감염이 너무 안 돼서 지금 잘 되고 있는데, 아이고, 치사율 너무 높나? 잠깐만, 속도 낮춰볼게요. 이탈리아 뉴질랜드 캐나다. 자, 이거 점령성을 조리로 올려야 되나? 아니다. 이거 구토 라인 찍어가지고 점령성 돌려줄게요. 돌리고, 이쪽은 지금 찍기에 너무 늦었고 또 비싸. 지금 찍기에는 61포인트거든요. 와, 이 심장 쏠린다 이거. 아, 근데 북미랑 이거 감염시키려면 약물 장비 올리긴 해야 되는데. 그냥 찍자. 그냥 찍고 감염이 워낙 안 되니까. 아이고, 이거 주는 게 이게 씨, 감당이 안 되네. 캐나다, 미국 400만. 최저 얼마 남았지? 69일? 부숴주고, 가려서 안 보이는데 막 치료하고 있거든 몰래. 잘 봐야 됩니다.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이거. 44. 됐나? 이겼나? 아이고, 캐나다가 너무 안 되는데. 매개체 더 찍어줄게요. 이게 부양국가, 그 다음에 도시적인 환경 이런 쪽에 감염 잘 되거든요. 저거 찍어주면. 지금 급하게 찍었고. 아, 된 것 같은데. 이게 잘못하면 깨겠는데. 오케이, 미국 끝났고.
잠깐, 캐나다 남았나 이제? 러시아. 잠깐만. 아, 러시아에 감염이 안 되네. 호주도 이거 사망도 하고. 치사율을 좀 낮춰야 되는데. 아, 이거 지금 여기 낮춘 게 내가 오늘 판단인가 이게? 거의 다 끝났는데. 캐나다, 뉴기니. 러시아랑 호주가 문제네. 얘네 둘이. 아, 러시아, 호주, 노르웨이? 아, 감염이 더 준다. 치사율 낮춰야 되는데. 161? 자, 일단 급한 대로 치사율 좀 낮출게요. 이게 아이고, 이런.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일단 낮춰주면서 이거 어떻게 사망 더 시켜주고. 아, 러시아가 왜 안 되니 너. 러시아, 노르웨이, 중앙 아메리카. 지금 국가 3개 남았거든요. 아예 줄는데. 빈곤한 나라. 혈액 찍어주면서 빈곤성 올려주고. 호주. 호주는 됐어. 호주는 끝났고 러시아 남았네. 맞지? 자, 러시아만 하면 돼. 러시아 특성이 다습한 국가니까 더운기후. 물찍으면 좀 날려나?
좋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이러면 이제 점령이 되면서 게임이 끝납니다. 아유, 징글징글하다 진짜. 자, 포인트 남았으니까 그냥 투자할게요. 야, 이놈도 끈질기네 진짜. 어휴, 치사율 이거 안 낮췄으면 졌어. 그 사람이 먼저 죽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너무 빠르게 죽으면 치사율 좀 낮춰야 됩니다. 치료가 어차피 아까 160일 정도 남아있었고, 거기서 또 사람이 또 더 죽게 되면 더 지연되니까 타이밍 한번 본 건데 괜찮았네요. 오케이, 보너스 뜨고. 좋았어. 자, 이렇게 되면 유인원이 혹성을 생성하면서 인간들은 어두운 미래를 맞게 됩니다. 자, 이런 클리어가 되죠. 포인트는 7만 포인트 정도. 아, 이게 좀 낮습니다. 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 이게 빠르게 되면 10만도 넘었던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좀 느리게 해가지고 막판에 좀 점령이 오래 걸리면서 포인트가 좀 낮네요. 자, 보시면, 자, 처음에 탈출시키고, 오케이. 이게 초반에 준비한 좀 시간이 걸려. 300일째 두 개 팠죠? 자, 그다음 이동시켜주고 남미 쪽으로. 저기 바다가 좀 이동 느립니다. 스킬 안 찍으면. 오케이, 이동했고, 그 다음에 인도 쪽에 하나 더 파주고, 그 다음 북미로 갔죠. 이제 남미 쪽에 하나 더 파주고, 그린란드 가지고, 이제부터 이제 건조 뭐 선박 찍어주고 퍼지 시작하고, 실험실 파괴해주면서 버티고, 무인기 폭격 이동으로 다 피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아프리카 다 피하고 있죠. 저게 안 피하면 완전 집단이 증발하기 때문에 포인트 유지가 안 됩니다. 안 벌려요, 포인트가. 와, 여기서 200일 더 걸렸네. 이거 제가 점령성을 좀 더 올리고 시작했으면 좋았는데 치사율을 좀 너무 올리다 보니까 좀 오래 걸렸네. 자, 됐습니다. 이러면 이제 클리어가 됐고, 자, 다음 시간에는 그 섀도우 전염병, 이제 뱀파이어 질병인데 그걸로 한번 또 돌아올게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